지난해 말로 실효돼 입법 공백 상태인 낙태죄 논의가 국회에서 답보 상태인 가운데 생명 존중을 위한 법적 대안들을 모색해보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미국에서 낙태죄를 합법화했던 로 대 웨이드 판결 이후의 상황들에서 그 답을 찾아봤습니다. 김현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나라는 민법상 상속과 관련 태아를 이미 출생한 것으로 보지만 형법상으로는 다르게 해석합니다. 태아가 사람으로 되는 시기는 분만이 개시된 때로 간주합니다.
사람이 누구인가에 대한 사람은 뭐냐라는 정의는 없어요. 분만 개시 이후에 사람만을 말한다라는 그런 판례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쭉 이제 이어져서 오고 있고 실제 사건이 발생해도 그걸 기계적으로 그냥 적용해서 판결을 내리고 있다는 거죠.
성산생명윤리연구소가 최근 개최한 성산포럼에서는 낙태죄가 입법 공백 상태인 현 시점에서 태아 생명보호를 위한 여러 법적 장치들의 필요성이 논의됐습니다. 발제자로 나선 전윤성 실장은 낙태죄를 합법화한 미국 로 대 웨이드 판결 이후 미국의 법적 상황을 소개하며 시사점을 던졌습니다.
낙태로만 이제 그 논의를 국한시킬 것이 아니라 태아 생명의 전반적인 보호를 위해서 제삼자가 이러한 정말 그 윤리적, 도덕적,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행위를 했을 때 법적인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되는 것인가, 이렇게 태아에 대한 권리를 어, 어떻게 보면은 방치하고 태아를 법적으로 보호하지 않는 것이 타당하냐라는 논의를 좀 더 시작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전 실장은 임신 중인 아내에게 총격을 가해 태아까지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사건에 대한 판례를 가장 먼저 소개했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 앨라배마주는 형법상 모든 태아를 사람으로 보는 브로디법을 적용했다고 전 실장은 전했습니다.
태아 생명의 가치는 다른 사람의 생명 가치와 동등하다라고 피고인에 대한 어, 살인죄 유죄를 확정을 했습니다.
전 실장은 이어 현재 미국 연방법으로 발의돼 있는 낙태를 시도했으나 출생한 낙태 생존아 보호법안에 대해서도 설명했습니다. 의료인은 낙태 생존아에 대해 같은 주수의 출산아에게 필요한 모든 동일한 생명보호 의무를 갖게 되고 낙태 생존아 살해 시 일 급 살인죄로 처벌하는 내용입니다. 연방법으로 낙태아 장기매매를 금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어나고 있는 낙태아 장기매매 사례들에 대한 미국의 사례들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를 막기 위한 법적 보호장치조차 없는 국내 현실에 대해 우려를 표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현재 어, 낙태아 장기 매매를 규제하는 입법이 없습니다.
이날 포럼에서는 태아 생명의 법적 보호 방안으로 태아 상해죄, 살인죄 도입, 낙태 생존아 보호법, 부분 출산 낙태 금지법 제정, 낙태아 장기매매, 기증, 연구 목적 사용 금지 입법 등이 제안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입법 공백 상태인 낙태죄의 빠른 개정을 촉구하며 이를 위해 전력을 다해 나갈 것을 선언했습니다.
모든 생명은 존중되어야 된다. 낙태가 상업화되어서는 안 된다. 합당한 그런 법안, 여러 가지 법안들을 만들어서 현재 이제 국회에 제출했는데 현재 국회에서 이것을 진행시키지 않고 있어요. 법사위원회는 정말 국민의 생명을 위해서 조속히 입법 활동을 이제 재개해 주셔야 됩니다.
내 편의를 위해서 타인을 죽일 수 있는 법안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정치적인 이슈로 이 낙태죄를 가지고 간다 그러면 우리도 정치적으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정치적 여론을 만들면서 동시에 이 생명윤리에 대한 것을 캠페인을 벌여나가는 정치적인 부분과 캠페인의 두 방향으로 동시에 우리가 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